요가라는 운동을 접할 기회가 적은 분들을 대상으로 요가 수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전 어렸을 때부터 남들을 웃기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부정적인 감정이 긍정적으로 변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저에게는 그런 것들이 큰 기쁨이자 뿌듯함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남들을 웃겨주는 것과 요가 수업을 하는 것은 저에게 똑같은 일로 다가왔던 거죠. 노는 게 제일 좋아. 아, 친구들 모여라. 이런 근자감은 어디서 났냐? 모르겠습니다. I have power to help people. 자, 개소리를 집어넣겠습니다. 구독은 누르지 않으신다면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과 소통한 결과 10만 명이 좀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도와주시면 이제 곧 있으면 10만 명이 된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명상은 현이와 함께, 요가는 현이와 함께, 요가도 앨리스 요가와 함께, 삶은 앨리스 요가와 함께, 행복도 앨리스 요가와 함께, 앨리스 요가 안에서 행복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앨리스 요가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 모든 분들이 저와 함께 요가하시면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함께할 요가 강사 정현이라고 합니다. 앨리스 요가원을 오픈을 하게 되었는데 한 번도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인사를 올리지 못한 것 같아 앨리스 요가원의 어떤 철학과 어떤 스토리 같은 게 있다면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켰습니다. 앨리스 요가원에서는 요가라는 운동을 접할 기회가 적은 분들을 대상으로 요가 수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이 남성분들을 위한 men's 요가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이들부터 고등학생까지 학생 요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애인분들은 요가라는 운동을 쉽게 접하기 힘들죠. 그래서 장애인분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계신 모든 남성분들 주목해 주십시오. 그리고 men's 요가 들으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마스테. 진행하고 싶은 학생 요가는 학교로 아이들에게 가서 요가 수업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10대 때 아이들은 보통 공부라는 스트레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제가 10대 때 생각을 해보면 대학이라는 관문이 굉장히 컸어요. 그리고 공부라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컸는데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아이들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통받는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랬고, 그래서 아이들에게 공부라는 것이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조금 알려주고 싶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공부를 하는 것에 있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게끔 옆에서 누군가가 몸과 마음을 케어해 줄 수 있다면 그것은 제가 해야 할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학생 요가를 하고 있습니다. 인생에는 다양한 옵션들이 있는데 하나의 길, 대학이라는 하나의 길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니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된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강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의 목표는요, 전국에 있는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요가 수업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 안으로 앨리스 요가라는 커리큘럼을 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장애인 요가에서는요, 제가 지금 용산구에서 시각장애인 분들을 대상으로 요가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용산구 하면 장애인 요가가 떠오를 수 있게 시각장애인, 발달장애인, 그 다음에 지체장애인, 언어장애를 가지신 분들을 대상으로 요가 수업을 가르칠 예정이니까요. 요가 수업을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전 세계 100개 국가에 앨리스 요가원을 오픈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요가계의 일론 머스크가 저의 꿈이다. 요런 느낌. 저의 드림 카는 마세라티, 그 다음에 벤틀리, Let's get it 할 수 있다. 열정, 열정, 열정. 전 어렸을 때부터 남들을 웃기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남들한테 넌 정말 웃겨 라는 이야기도 정말 많이 들었는데, 누군가가 만났는데 슬퍼, 기분이 나빠, 화가 나, 그리고 우울해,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가지고 있다가 저를 만남으로 인해서 한번 스마일 지어주고 한번 웃어주고 하면서 부정적인 감정이 긍정적으로 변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저에게는 그런 것들이 큰 기쁨이자 뿌듯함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이러한 뿌듯함이 저에게는 요가 수업에서도 똑같다고 느껴졌거든요. 회원님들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힘들거나 지치거나 화가 나거나 우울한 일들을 겪고 오셔서 1시간 동안 저와 수업을 하는 동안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좀 내려놓고 마음이 힐링이 되고 저랑 이야기하면서 한번 웃어주고 거기서로부터 큰 행복감을 느꼈던 것이죠. 저에게는 남들을 웃겨주는 것과 요가 수업을 하는 것은 저에게 똑같은 일로 다가왔던 거죠. 그래서 저는 전 세계 모든 분들이 저와 함께 요가하시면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함께 할 것입니다. 또 제가 다락방 명상이라는 요가 클래스를 오픈하였어요. 이건 뭐냐면 제가 오픈한 지금 스튜디오가 좀 조그만해요. 근데 여기 조그만한 데서 옹기종기 모여서 차 한 잔씩 하고 명상을 하는 시간입니다. 명상은 보통 5분 정도로 진행이 될 거고요. 차를 마시고 5분 동안 명상을 하시면서 제가 명상을 하면서 느꼈던 긍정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도 느끼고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픈한 클래스입니다.
저는 명상을 하면서 복부의 긴장감들이 굉장히 많이 이완됐어요. 호흡하는 것도 굉장히 많이 편해지고요. 소화가 굉장히 잘 되어서 방귀대장 뿡뿡이가 되었고요. 똥도 굉장히 잘 쌀 수 있다. 이런 아주 important한 정보를 남겨드립니다. 그리고 명상을 하면서 집중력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정말 수만 가지의 생각들을 하잖아요. 출근을 할 때 아침 일어나서 자기 전에 밥을 먹으면서 청소를 하면서 친구와 싸우면서 그 다음에 기분이 나쁘면서 기분이 좋으면서 별의별 생각을 하루 동안 엄청 많이 해요. 이게 생각이 많아지게 되면 몸도 피곤하고 머리도 피곤하거든요. 명상을 하게 되면 한 가지의 대상을 향해서 계속 집중하는 연습을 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한 가지에 집중하고 한 가지에 몰두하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에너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많이 돌아다니고 생각도 많이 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명상을 하면서 마음과 몸이, 머리가 많이 차분해지니까 에너지가 정말 많이 절약되고 편안해지더라고요. 명상을 하면서 어깨와 목의 긴장감들이 정말 많이 풀렸고 허리의 긴장감도 많이 풀리는 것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이런 경험한 것들을 느끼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몸이 편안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면 상대방과의 관계에서도 조금 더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명상을 정말 길게 하진 않았지만 짧게 하면서 느꼈던 거는 상대방과의 관계 속에서 편안함을 느끼는 순간 우리 몸은 정말 편안해지더라. 그리고 내 마음도 너무 편안해지더라. 내가 내 욕심 때문에 그리고 내가 해석하는 어떤 관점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나를 힘들게 했고 이 관계 안에서 내가 계속 불편하게 만들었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 명상을 하게 되면 가만히 앉아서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비가 오면 흙탕물이 되잖아요. 비가 멈추면 이 흙탕물들이 자연스럽게 가라앉으면서 물속 안에 있는 돌이 다 보여요. 마치 우리 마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머리는 굉장히 복잡하고 마치 흙탕물 같다면 명상을 하게 되면 그 흙탕물들이 쫙 가라앉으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것들이 많아요. 현대인들이요, 삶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많은 일들이 많고요. 이 많은 일들을 감당하기에는 우리의 마음과 육체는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요가 수업을 하면서 직장 내 스트레스, 가족 내 스트레스, 친구 관계 내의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어느 정도 조금 한 발자국 떨어져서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게 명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명상을 하시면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명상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편안하고 재밌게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유튜브 하나의 프로그램인데 나는 요가 강사다라는 프로그램을 하나 오픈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요가 강사에 관심 있다거나 요가 쪽으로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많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이 요가 강사 선생님들이 겪고 있는 고충들을 도와드릴 수 있으면 최대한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싶고, 요가 강사 선생님들께 필요한 정보들을 많이 전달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합니다. 저는 전 세계 모든 분들이 저와 함께 요가하시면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함께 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요가라는 운동은 저와 함께 하신다면 너무나 행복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갈 때까지 가보자. 뽀로로처럼 살아보자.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세상에 없는 길을 걸어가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that 이하를 여러분들을 도울 수 있다. 이런 근자감은 어디서 났냐? 모르겠습니다. I have energy to help people. I have power to help people. 자, 개소리를 집어넣겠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앨리스 요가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 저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도 되고요. 안 눌러주셔도 된다. 네, 구독은 누르지 않으신다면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과 소통한 결과 10만 명이 좀 안 되거든요. 제가 아직 10만 명이 조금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제 10만 명이 조금 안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도와주시면 이제 곧 있으면 10만 명이 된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명상은 현이와 함께, 요가는 현이와 함께, 아니지. 명상은 앨리스 요가와 함께, 명상은 앨리스 요가와 함께, 요가도 앨리스 요가와 함께, 삶은 앨리스 요가와 함께, 행복도 앨리스 요가와 함께, 앨리스 요가 안에서 행복하세요.